Image. 오늘 소개할 집은 바로 송도동 109, 36층 중 27층에 위치한 고층 아파트입니다. 공급 면적 97에 실제 전용 면적은 70로 넉넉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Image. 현재 매매가는 8.9억 원이지만 협의 가능하니 부담 없이 문의해주세요. 특히 남향이라 채광이 뛰어나고 통창으로 시야가 탁 트여 있습니다. Image. 옵션은 에어컨 4대가 완비돼 있어 여름철 이사만 해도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또한 통창 설계로 거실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며 야경 감상에 최적이죠. Image. 단지는 총 662세대 5개 동 규모로 커뮤니티 시설이 풍부합니다. 주차는 1067대를 수용할 수 있어 세대당 1.61대 권리로 여유롭습니다. Image. 사용 승인일은 2022년 7월 29일로 아직 2년도 차에 되지 않은 새 집입니다. 따라서 내부 마감 상태도 깨끗하고 하자 보수 이력이 거의 없습니다. Image. 지금부터 사진으로 집 내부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전면 통창에서 보이는 송도 앞바다와 센트럴파크 뷰가 압권입니다. Image. 주방은 식탁과 연결된 오픈형 구조로 가족 모임이나 홈파티에 적합합니다. 침실 3개는 모두 수납장이 풍부해 계절 옷가지를 넉넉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Image. 욕실은 2개로 구성돼 있으며 모두 창문이 있어 환기와 채광이 잘 됩니다. 욕조와 샤워 부스를 분리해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Image. 복도 끝에 위치한 팬트리 공간은 서재나 아이 공부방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Image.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독서실 등 부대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전기차 충전 인프라도 완비돼 미래를 대비했습니다. Image. 보안은 CCTV와 경비원 24시간 상주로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인근의 국제학교, 병원, 쇼핑몰이 밀집해 생활권이 탄탄합니다. Image. 입주는 빠르게 원하시는 분께 우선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 융자나 중도금 대출 문의도 언제든 환영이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Image. 마지막으로 드론으로 촬영한 단지 전경과 야경샷을 감상해보세요. 빌딩 전체가 은은하게 빛나며 27층에서 내려다보는 송도의 야경은 잊지 못할 겁니다. Image. 지금 바로 전화나 DM으로 실시간 상담 예약하세요. 송도의 새로운 라이프 27층 97 남양 프리미엄 하우스에서 시작하세요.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